어, 보통은 이제 차박하고 잘 때는 저렇게 텐트랑 이렇게 해서 자요. 새벽 일어나서 지금 뭐 모습이 지금 별로 안 좋은데, 어, 또 올려놓을게요. 이제 차박 용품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요번에 이제 지금 밥하고 이런 건데, 이제 텐트 저렇게 차면은, 예, 습기 안 들어오니까 자동 텐트 그냥 싼 거 십만짜리 이러고 기도하고 밥 해먹고 이렇게 다녀요. 이렇게 폭포수 기도 다니고 기도 공양물 이렇게 다녀요. 왜냐면 양기가 와야지.
음, 음.
음기는 싸거든요.
지금도 따뜻한 기운이
어, 더 들어가도 많이 기, 길어요. 네. 도연산당 오늘 용궁기도 왔어요. 지금은 저녁이라서 전혀 안 들리는데 저희 단골손님은 다리, 다리 편이 괜찮아.
다리를요.
지나니까, 어, 지나니까.
음.
지나. 손, 손 편하게 하고. 손 편하게 하고.
네, 됐어요.
언니 와보니까 어때요?
기도가 절로 됩니다.
그치?
우리만 오기 너무 아까워요. 이 장소가.
<laughs> 에, 그러니까 물 진짜 좋잖아.
음, 예. 공기도 좋고, 모기도 없고, 지상 낙원이네요, 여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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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에 한 딱 두 번 하면 딱 좋지, 언니.
음, 음.
그러니까. 나도 여기 그냥 봉화했을 때부터 계속 왔는데 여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휴가 오는 기분으로
응, 응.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은. 내일 아침에 또 동영상 찍겠지만은 용궁, 용궁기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언니 기도 좀 받아주고 같이 이렇게 기도하는데 혼자서는 기도하면 여기는 되게 위험한 데라서 제자가 고정 풀고 같이 이렇게 신장 기도도 같이 하면서 하니까 기도 되는 거예요. 일반인들이 그냥 기도 오고 저녁 기도 이렇게 하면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정확히 아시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일을 하고 나서는 언니 좀 많이 편해졌죠?
얼굴 색이 틀려지고 표정이 달라졌어요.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웅그락불그락 얼굴이 그랬었는데 지금은 예전에 제 얼굴로 돌아온 것 같아서 어, 보살님께 감사드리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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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웃을 일만 남았네요, 이제.
그냥 언니 열심히 하면 되지 뭐. 같이 기도하고 같이 다니니까. 한 달에 딱 두 번이 딱 좋은 것 같아, 그죠?
음. 열심히 기도 같이 해요. <laughs> 내일 아침에 또 찍게.
네. 열심히 하면 되겠다 하는 기쁜 마음으로 다녀.
어. 그냥 언니 기도 열심히 하면 돼요.
음, 음, 음.
그냥 나는 같이 밀어주는 사람이지. 내가 높, 높고 낮을 것도 없고 그냥 언니 기도해주는 거 그냥 무탈하게 잘 되고 가족도 잘 되게끔 해주고 언니 하시는 일 잘 되면 되는 거지. 그리고
근데 그곳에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도 내가 이렇게 신체적으로 느낀 게 없었는데 벌써 이게 두 번째인데 전번에도 한번 내가 그걸 느꼈고 김이라고 그러나 그거를 오늘도 그걸 내가 느낀 것 같아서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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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언니가 양명이 있으니까 그래.
음,
신장, 이제 신장은 우리가 이렇게 보여주고 계속 기도하면은 너무 강해지니까 또 언니 선명하는 그런 이름 짓고 하니까. 그렇게 받고 하면은 다 좋아져요.
음.
뭐, 언니 복인 거지 뭐. <laughs> 예, 예, 예.
진짜 내가 복이야. 어, 보살님 만난 게.
예.
못 만났으면 어쩔 뻔했어.
그래도 안 와서 같이 저도 정부 치고 좋잖아요.
음, 음, 음.
다른 사람들하고 여럿이 가면은
음.
신 받은 사람들은 쳐나가잖아요.
어, 우리는 그걸 다,
음,
옷대기니까 허주만 쏘갖고 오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이 년 동안 반복을 하다가 내가 지친 거야, 여지껏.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신도 안 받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니까 모든 저 잡기는 다 혼자서 다
음, 음, 음.
음.
갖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래요. 언니가 간절한 거 있고 또 기도하는 것도 아시니까. 그러면 나는 옆에서 도장 틀어주고 같이 보여주고 하시는 동안 무탈하게 하고 또 그런 건 막아줘야지. 그게 제자지. 그럼 뭐 그렇다고 내가 요구하는 것도 없고 서로 그냥 상부상조하고 도와주시는 거는 응, 응, 응.
그거는 내가 더 잘 알지. 누가 이렇게 그냥, 응? 아무런 대가도 없이 데리고 와가지고 기도해주고, 응? 나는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야.
일단은 언니 보호를 하고 언니 보호할 수 있는 기운을 만들어줘야지.
응, 응, 응.
그래야지.
여지껏 내 기운이 부족해가지고 마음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응, 응,
여기 오니까는 든든하고 배부른 느낌이야.
음, 그러니까
딴 데 가면 맨날 불안하고 이거는 또 뭘 탔을까 안 탔을까.
음,
갔다 오면 또 아파 여지가 여지없이.
안 아팠잖아.
그 전에 기도 다닐 때.
어, 음, 그, 아픈 날 말해요. 내가 그건 다 푸- 풀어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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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예. 또 이제 기도하고 또 아침에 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